중간중간 들어가는 이제 효과음이 있는데요. 어, A 마이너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주에서 말씀드렸듯이 오, 사, A 마이너를 잡은 상태에서 오, 사, 삼, 이, 도, 레, 미, 솔 이렇게 이어나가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지 세븐을 잡았을 때 아름다운 당신은 파, 미, 레, 레 할 때 같이 쳐줘요. 파, 미, 레 이렇게. 그 다음에 음, 디 세븐 음, 맑고 깨끗해. 여기서는 이렇게 들어가는데 사, 삼, 디 세븐을 잡은 상태에서 사, 삼, 이 여기서 어, 세 번째 요걸 떼었다가 미, 파, 솔, 라 이렇게 들어가요. 이렇게 음, 리프는 그거 그렇게만 연, 사이사이 넣어가지고 해당되는 코드 때 요거를 넣어가지고 연주를 하면 훨씬 맛깔나게 연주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출연하세요.